추울 땐 추어탕이지.
남이섬에서 남이섬이 마지막 여행이 되고 싶다. <laughs> 이런.
Abandoned place.
그런 거. 뭔가 사람 없고 그런 느낌. 버려진 느낌.
Stray Kids.
화장실이 좀 세서. 옛날 어느 날 없어질 거야.
오케이.
감사합니다. 여기 보시는 건 한국에 온 캥거루입니다. 스트레이키즈의 리더를 하고 있죠. 하지만 지금은 한국 캥거루일 뿐입니다. 캥거루 앉아! 잠시만, 캥거루랑 사막여우랑 붙자 한번. 캥거루랑 데려가라 데려가. 이렇게 양강시의 오늘도 시작되고 있어요. 다람쥐는 솔직히 너무 약하잖아. 이 정도는 그게 있는데 나는 왜?
나는 솔직히 나 너무 약하잖아. 야, 근데 지성이 있게 약간 좀 실용적인.
우리 이제 1번 출구에서 내려서 한 32분 동안 2.32km 등산해야 돼. <laughs> 야, 이거 아닐 것 같아. 앞에 봐봐.
양막여우는 제 겁니다.
아닙니다.
이여우 이여우.
양막여우는 팬들의 것입니다.
오늘도 잘생긴 우리 승민군. 강아지다.
망망.
댕댕이. 귀여워. 심쿵.
네. 브랜드 잘해줘.
뭘 봐요? 보지 마요. 보지 말라고. 저리 가. 오지 마.
그냥 먼저 절 쳐다봐요. 괴롭혀주세요 이런 눈빛을 저한테 보냅니다.
형이 먼저 쳐다봤지.
변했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 빼기. 잠깐만.
잠깐만, 한 명 묵었어.
아니, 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어. 아니야?
맞아. 너
내가 한 거 같아. 잘 봐, 잘 봐.
이거 돌릴 수 있어. 가위바위보. 아 빼기.
아니야, 아빠
제가 잘못했어요.
먹을 거 좀 던져줘.
먹을 거?
귤.
귤이라니! 귤 가자!
초식이야. 초식이야 지금.
초식인데 싸움을 엄청 마늘.
이게 무엇이야? 이게 무엇이야? 이게 무엇이야? 이게 무엇이야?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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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못생겨가지고.
형이 찔러.
넌 형이 아니잖아.
형 아니야, 형 아니야.
아니, 나 부르잖아.
넌 탄 거 아니야. 그러지 마라. 아, 프로 인천 석장 생기고.
진정해.
몸이 못생겼을 때 망치가 생겨야 돼.
창구 진정해, 진정해.
이 친구들은 서로 끊어지지 않으려고 손을 잡고 있어요. 네. 누구야? 몰라? 친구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<laughs> 없었어요. 너무 잔인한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계속 웃기게 생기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<laughs> 형은 키도 작으면서 반말하지 마! 형은 키도 작으면서요. 넌 이쁘면 다냐?
이쁘냐?
Can I order? This one, 57, 57 and 38, 31, please. Total 4.
다람쥐! 다람쥐!
어디? 오, 다람쥐.
저기요, 지금 방금 한지성을 봤어요. 한이야! 한이야! 왜 그쪽에 있냐?
어디? 다람쥐? 하나. 하나.
뭔데?
하나, 하나. 하나.
안 무서워해.
하나.
막 미디엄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고기가 진짜.